안녕하세요, 파검상영관입니다. 드디어 저희가 이십삼 라운드 서울 이랜드전 만나게 됐습니다. 사실 지금 일 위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안정적인 부분도 있지만 뭔가 더 승점 차이를 벌려야지 좀 안정권에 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시점이긴 합니다. 다행히 저번 이십이 라운드 때 수원 삼성과 이랜드와의 경기에서 이랜드가 승리를 하면서 저희한테는 정말 좋은 상황이 연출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아침에 택배를 받았는데 제가 베스트 일레븐에 그 무고사 선수의 사인볼이 당첨이 돼가지고 뽑아주신 베스트 일레븐 잡지 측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였던 이랜드 유니폼이었는데요. 저는 요즘 배지를 모으고 있어서 이랜드 것도 하나 구매했습니다.
어, 제가 꿀팁을 하나 알아냈네요. 제가 그 이랜드 배지를 하나 샀는데 이랜드 에프씨 이 어플을 인증해 주시면 배지를 할인된 가격으로 육천구백삼십 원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되게 꿀팁이네요, 이거. 오, 이거 직원분이 얘기 안 해주셨으면은 되게 어플과의 연계를 좀 많이 시도하고 있는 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주차를 오시게 된다면 선불 주차권이라는 게 있어요. 선불 주차권을 구매하시면 네, 오천 원으로 또 할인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습니다. 어, 다음에도 이랜드에 오, 오시게 될 기회가 있다면 이런 혜택들도 있다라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잠시 경기장 한 바퀴를 돌다가 학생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아, 예.
진짜 잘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혹시 사진 한 번?
예, 물론이죠, 물론이죠. 어, 많이 덥죠? <laughs> 혹시 나이가 어떻게 어떻게 되세요?
저 중이요.
둘 다 중, 아, 중이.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저희 지하철 타고 들어온 거예요.
아, 지하철 타고. 아, 혹시 인천을 좋아하시게 된 계기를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 친구가 소개시켜줬어요.
아, 진짜요? 어, 언제부터 팬이었어요?
저 십구 년도부터.
십구 년도? 와, 오래됐다. 오, 그러면은 그동안 봤던 경기들이 많았을 거잖아요. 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었다면.
무고사 백 골 넣었어요.
아, 무고사 백 호 골 넣었을 때. 아, 그 좋아하는 선수 혹시 무고사?
당연히 무고사죠. 저는 제르소요.
<laughs> 아, 제르소. 좋아하시는 선수분들 위해서 혹시 응원 메시지 한번 남겨주실 수 있으실까요?
무고사 선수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제르소 I love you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왔네. 형님!
진짜 진짜 안 보면 이상해.
아유. 아, 안 보면 이상해.
뭐 하나 마셔.
<laughs> 안녕하세요.
시원하고 뭐 하나 마셔.
응, 응, 응.
뭐 하나 마셔.
응. <laughs> 어우, 감사합니다.
아, 아, 별 말씀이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어, 구역 어디예요?
오늘 엠 파이브였나?
어?
아, 저 사이드였던 것 같은데?
엠 파이브?
응.
나도 엠 파이브.
아, 진짜요? 그래도 차가 안 막혀서 다행이었어요. 응.
예. 확실히 좀 쏟아간 것 같아.
응, 응, 응.
어, 구독했어?
네. 그거 구독했어? <laughs>
안 그러면 삼촌이 못 찍, 찍지 말라 그럴 거야. 어.
아니, 엄마한테 전화해.
엄마 나 파견 나가면 만나는 거야.
엄마. <laughs> 어떡해. 어떡해. 아니, 저 이런 사람 아니었단 말이에요.
나 때문에.
아, 그러니까.
성경? 네. 너 나중에 그 상영관님 영상에다가 성경에 그리고 저 댓글 달아.
네. 고마워요. 앞으로도 많이 봐줘요. <laughs> 네, 그때 또 뵈, 되니까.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이후 도착한 인천 구단버스. 오늘은 델브리지 선수가 복귀한 경기였습니다.
네.
선수들 부상당하지 않고 오늘 경기도 잘 치렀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항상 응원합니다.
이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시작된 거예요.
<laughs> 네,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유튜브에 나와요? 안녕하세요.
나중에 제가 편집해서. 아.
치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했던 이십삼 라운드 이랜드전, 우리의 승전보를 기대하며 경기를 기다렸습니다.
전반 구 분 서울 이랜드가 먼저 공격을 시도합니다. 위험했던 순간 태클로 막아낸 김건희 선수. 이후 인천이 반대로 공격을 만듭니다. 오늘 공격을 뚫기가 어렵네요. 이번엔 사이드 공격을 시도하는 이랜드. 이 순간 정말 위험했고 이랜드 선수들은 핸들파울을 어필합니다. 다시 인천은 패스를 전해보지만 정말 오늘 뚫기 어려운 듯 힘겨워 보였습니다. 다시 한번 귀중한 커트를 한 김건희 선수, 전반에 엄청난 수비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랜드의 역습이 진행되는데요. 두 번의 슈팅, 두 번의 세이브, 오늘 온몸으로 몇 개를 막아낸 건가요? 그리고 잠시 김건희 선수가 쓰러집니다. 강력한 슈팅을 머리로 막아내서 충격이 더 컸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 시간 인천의 마지막 공격. 이 슈팅이 걸리지 않습니다. 저희에겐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말이죠. 힘겹게 버텨냈던 전반전, 후반전, 과연 어떤 결말로 이어질까요?
그렇게 시작하자마자 위기에 봉착합니다. 그렇게 점유가 밀리는 상황에서 인천은 빠른 역습을 노려봅니다. 견고한 수비 속에 공격을 진행하는 인천. 볼이 나간 이후에 김명순 선수가 통증을 호소합니다. 그리고 준비하는 인천의 코너킥, 선수들의 몸싸움이 이어집니다. 오늘 어느 때보다 안 풀리는 경기네요. 그렇게 김명순 선수와 김성민 선수가 교체됩니다. 오늘 김건희 선수가 보여준 태클만 한 다섯 번 정도 보는 것 같습니다. 정말 몸을 사리지 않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인천 서포팅의 자랑 머플러 응원 Follow You 함께 보고 가시죠. 후반 칠십일 분 이주용 선수가 드리블을 시도해봅니다. 와, 이 슈팅이 골대 옆으로 빗나갑니다.
정말 들어갔더라면 분위기가 반전됐을 텐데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주용 선수의 슈퍼 태클이 나옵니다. 계속되는 이랜드의 맹공 속에 진행되는 프리킥. 이번에도 몸으로 막아내는데요. 주심이 브이아르 체크를 합니다. 다행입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살신성인에서 막은 김건희 선수의 마지막 수비. 그동안 전 라운드 통틀어서 제일 수비적으로 했던 이십삼 라운드, 그래도 소중한 일 점을 챙깁니다. 이랜드 선수들이 파란 검정에게 인사를 건넵니다. 그중에 인천 출신 박창원 선수가 눈에 띄네요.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원정석으로 자리를 옮기는 박창원 선수, 멋진 선수로 성장하시길 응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선수들이 옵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경기 꼭 이겨요. 할 수 있어, 인천. 우리는 이제 다음 부산 원정으로 떠납니다. 원아마 원정길이지만 잘 회복해서 꼭 승리를 가져오길 바라봅니다. Be United, Be the One. 제일 먼 원정길 부산에서 뵙겠습니다.